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겸손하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순종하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싶어요. 슬퍼하는 자들과 함께 슬퍼하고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는 예수님처럼 그런 삶을 살기 원해요. 예수님처럼. 겸손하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순종하고 싶어요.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싶어요. 슬퍼하는 자들과 함께 슬퍼하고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는 예수님처럼 그런 그런 삶을 살기 원해요. 슬퍼하는 자들과 함께 슬퍼하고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는 예수님처럼 그런 삶을 살기 원해요. 예수님처럼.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드려질 예배를 위해 함께 눈 감고 손 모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세상은 많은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기도드리니 하루속히 이 코로나가 우리에게서 떠나갈 수 있도록 날마다 함께해 주세요. 그를 통하여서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 나갈 수 있고 많은 친구들을 만나고 그리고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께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날마다 함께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은 아직 어린 친구들입니다. 하지만 어리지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친구들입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드리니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날마다 더욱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날마다 더욱더 하나님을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함께 해주세요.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잘 알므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 말씀을 들을 때 먼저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것이 지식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에서 행동으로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함께 해주세요. 항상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전사님이 지금 사진을 한 장 보여주고 있는데 이게 뭘까요? 맞아요. 이거는요, 바로 눈입니다. 우리는 보통 눈에 대해서 생각할 때 동그란 원형으로 되어 있는 것이 우리의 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우리의 눈은요, 우리가 알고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정교하고 복잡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는요, 이렇게 다양한 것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눈에는 렌즈의 역할을 하는 수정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수정체는요, 밖으로부터 들어오는 빛을 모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수정체에 문제가 생기면 사람들은 앞에 있는 것을 제대로 보기 어려워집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이 수정체가 뿌옇게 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뿌옇게 변하는 것을 치료하지 않고 그대로 놔두면 이것이 완전히 흰색으로 바뀌게 되고, 그러면 그것을 그대로 놔둔 사람은 앞을 볼 수 없게 됩니다. 우리는 이 병을요, 백내장이라고 부릅니다. 백내장이 수정체를 뿌옇게 가려서 앞을 볼 수 없게 하는 것처럼 마귀는요, 우리에게 불평과 불만을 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것들을 바라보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에게 좋은 것들을 주시지만 마귀는 우리에게 불평하고 불만하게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것들을 바라보지 못하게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마귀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불평과 불만을 불어넣어 줄 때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아주 잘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 함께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맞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을 조금 쉬운 말로 바꿔서 이야기하자면 언제나 어디서나 감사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사도 바울은 성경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왜 감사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사도 바울이 감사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한 데는요, 많은 이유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전도사님은 한 가지의 이유만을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항상 감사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마귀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불평과 불만을 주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것을 보게 하지 못할 때 우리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것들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감사를 통해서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것들을 바라볼 수 있고 온전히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요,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항상 감사해야 하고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것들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이 혹시 어떤 날인지 알고 있나요? 오늘은요, 바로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이 추수감사절의 유래에 대해서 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몇 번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에게 가르쳐 드릴게요. 영국에는요, 청교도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청교도라고 하는 사람들은요, 전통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아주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청교도들이 자신들의 신앙을 지키려고 살아가길 원했는데 그 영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이 청교도들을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이 청교도들은 자신들의 신앙의 자유를 찾아 새로운 대륙으로 찾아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도착한 청교도들은 그곳에 정착하고 그곳에서 농사를 지으며 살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청교도들에게 어려운 일들이 닥쳐왔습니다. 그 땅은 청교도들이 살던 땅과 환경이 아주 다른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청교도들이 그 땅으로 옮겨갔을 때 질병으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농사도 잘 되지 않아 식량을 구하기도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인디언들을 통해서 농사 짓는 법을 하나님께서는 청교도들에게 가르쳐 주셨고, 청교도들은 열심히 농사를 지어 수확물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청교도들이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농사를 잘 지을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렸던 것이 바로 추수감사절의 유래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청교도들은요, 아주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죽임을 당했고요. 그들이 하는 일은 잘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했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좋은 것들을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추수감사절을 기억하며 우리도 매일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살아가며 마귀가 우리의 마음 가운데 불평과 불만을 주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것들을 바라보지 못하게 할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 감사함을 통해서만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것들을 바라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올해 2020년은요, 매우 어려운 한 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전사님도 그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람 중 한 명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예배도 드리지 못했고요. 매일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돼서 너무나도 답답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불안한 마음이 전도사님 안에 항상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마귀는 전도사님에게 계속해서 불평하고 불만하는 마음을 가지게 합니다. 그리고 부끄럽게도 전도사님은 불평하고 불만하는 마음을 가져서 하나님께서 전도사님에게 주셨던 좋은 것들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전도사님은 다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고, 전사님은 하나님께서 전사님에게 주신 좋은 것들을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전사님은요, 코로나에 걸리지 않았고요. 전사님의 주변 사람들도 코로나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직 모든 친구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많은 친구들이 다시 예배당에 나와 같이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사님이 불평과 불만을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전사님은 전사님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 친구들도 어려움의 상황 가운데서 불평과 불만을 선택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좋은 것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것을 바라보고 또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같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말씀을 한 문장으로 정리해 봤는데요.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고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감사로 하나님이 주신 좋은 것을 바라볼 수 있어요. 맞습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수성교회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전사님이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눈 감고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불평과 불만이 다가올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것들을 바라볼 수 없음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렇기에 우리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불평과 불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것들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함께 해주세요. 항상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